오늘 함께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팔 장 팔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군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우리 교회 삼 대 사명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맞습니다. 가르치고 치유하고 전파하는 사명입니다. 더사랑의 교회, 우리 교회 이름에 있는 T H E, 더라는 단어가 바로 이 세 가지 사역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 홈페이지에 이 세 단어에 담긴 사명을 잘 설명하고 있으니 더 자세히 알고 싶은 분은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T H E, 더라는 단어 안에 압축된 우리 교회 삼 대 사명이 기록되어 있는 마태복음 구 장 삼십오 절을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가르치시고 전파하시고 고치시는 사역. 마태는 예수님이 공생애 삼 년 동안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셨는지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함께 읽은 팔 장 말씀은 고치시는 사역에 해당하는 사건들입니다. 바로 앞에 나오는 마태복음 오 장에서 칠 장까지는 산상수훈이 기록되어 있는데 예수님이 산 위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곳인지 가르치는 사역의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예수님이 얼마나 열심히 가르치셨는지 칠 장 이십팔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심에 무리들이 그의 가르치심에 놀라니. 예수님이 가르치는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듣고 나서 모두가 예수님의 가르침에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모두 예수님의 팬이 되었습니다. 지금으로 말하자면 엄청난 구독자 수를 자랑하는 유튜버가 되었다는 말과 같은 것입니다.
칠 장에서 가르침을 마치고 산에서 내려오자마자 사람들이 예수님께 구름대처럼 몰려오는 것입니다. 그렇게 산에서 내려오시자마자 쉴 틈도 없이 팔 장이 시작되고 예수님의 고치시는 사역이 시작되었습니다. 구름대처럼 예수님을 둘러싼 사람들이 마치 홍해가 갈라지듯 갑자기 웅성웅성거리며 갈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나병 환자가 나타난 것입니다. 나병 환자는 마을 안으로 들어올 수 없습니다. 마을 사람들과 나병 환자가 마주치면 나병 환자가 가까이 오지 못하도록 돌을 던져서 쫓았습니다. 그래서 나병 환자는 마을과 멀리 떨어진 곳에서 외롭게 살아가야만 했습니다. 그런 나병 환자가 예수님을 따르던 수많은 무리가 몰려있는 그 장소에 돌에 맞아 죽을 각오를 하고 다가왔던 것입니다. 저는 이 나병 환자의 몸이 더 아팠을까? 마음이 더 아팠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사람에게 외로움이라는 병이 얼마나 아픈 병인지 아십니까? 다른 사람들과 만날 수 없고 대화할 수 없고 만질 수 없는 고립과 외로움은 스스로 목숨을 끊을 수 있을 만큼 심각한 질병입니다. 그래서 돌에 맞아 죽을 각오를 하고 예수님을 찾아온 것입니다. 이것만으로도 그곳에 있는 군중들은 깜짝 놀랄 만한 사건이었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삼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즉시 그의 나병이 깨끗하여 진지라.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 장면을 지켜본 모든 사람들은 너무 놀라서 일순간 일시정지처럼 얼음이 되고 순식간에 조용해졌을 것입니다. 나병 환자들을 만지면 만진 사람도 부정하게 되기 때문에 나병 환자에게 손을 대는 일은 유대인들에게 있을 수도 없는 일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바로 그 나병 환자에게 손을 대신 것입니다. 그의 부정함이 예수님에게 옮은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순결함이 그에게 전해졌고 깨끗하게 나았습니다. 나병 환자는 예수님의 스스럼 없는 만지심에 그의 외로움과 멸시로 인해 병들었던 마음까지 깨끗하게 치유함을 얻었습니다. 이 사건이 팔 장에 기록된 첫 번째 치유 사건입니다. 팔 장에 기록된 치유하는 사역 두 번째 사건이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입니다.
여기에는 로마의 백부장이 등장합니다. 이스라엘에 파병 나온 로마의 장군입니다. 높은 지위의 장군이 자기 집 하인이 병들었다고 예수님을 직접 찾아온 것입니다. 자신의 병력에 속한 군사도 아니고 집에서 일하는 하인 한 사람이 아프다고 굳이 예수님을 찾아온 것입니다. 그냥 집안 사람들에게 치료를 잘 하고 돌보도록 부탁만 해도 좋은 주인이라는 인정을 받기에 충분합니다. 굳이 바쁘고 높은 지위의 장군이 집안의 하인 한 사람이 아프던 말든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백부장은 이 하인을 아끼고 긍휼히 여겼습니다. 우리 하나님도 똑같습니다. 굳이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이 죄인 한 사람 죽든 말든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굳이 긍휼과 사랑의 마음으로 한 사람 한 사람을 품으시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면서까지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것입니다. 저는 제 주위에 굳이 내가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한 사람이 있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굳이 내가 하지 않아도 되는데 오지랖 넓게 자꾸 긍휼의 마음이 들고 안타까운 마음이 드는 사람이 보인다면 그 마음은 하나님이 주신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그 사람에게 있기 때문에 내 눈에 그 사람이 보이고 내 마음이 움직이는 것입니다. 그곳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있는 자리입니다. 여러분들의 마음 깊은 곳에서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지는 그곳이 있다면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 헌신하고 섬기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한 사람을 아끼고 긍휼히 여기시는 백부장의 마음을 귀히 보신 우리 예수님께서 먼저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제안하셨습니다. 그런데 백부장은 엄청나게 손사래를 치며 예수님의 제안을 거절합니다. 팔 절입니다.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저는 이 구절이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우리 집에 오는 엄청난 영광스러운 일을 왜 거절했을까요? 삭개오 같은 죄인도 예수님을 집에 모시고 기뻐했는데 왜 백부장은 굳이 오시겠다는 예수님을 만류했을까요?
이 당시 유대인 랍비들은 이방인의 집에 절대 가지 않았습니다. 삭개오의 집에 들어가신 예수님을 보고 죄인의 집에 들어간다고 비난했던 사람들이 있었던 것 기억하시죠? 예수님이 만약 백부장의 집에 들어갔다면 아마도 유대인들이 또 엄청나게 예수님을 비난하고 비판했을 것입니다. 백부장은 우리 예수님이 곤란해지실까봐 배려해서 오지 말라고 한 것입니다. 그리고 장군인 자기가 말 한마디만 하면 군사들이 움직이는 것처럼 예수님도 말씀 한마디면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는 위대한 고백을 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 한마디로 세상을 움직이신 분은 창세기 일 장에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뿐이십니다. 예수님께 말씀 한마디로 세상을 움직일 수 있는 신적인 능력을 가진 전능자, 창조주의 능력을 가진 하나님이라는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 한마디에 만물이 순종하는 하나님이라는 고백을 받으신 예수님은 크게 놀라면서도 기뻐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이방인인 백부장의 믿음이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는 찾을 수가 없다고 안타까워하셨습니다. 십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예수님은 크게 기뻐하고 칭찬하시며 믿음대로 이루어질 것이라고 말씀하셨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던 그 시간 하인은 나았습니다. 그리고 또 치유하시는 사역이 이어집니다. 예수님이 제자 베드로의 집으로 가셔서 베드로 장모님의 열병을 고쳐주시자마자 이번에는 귀신 들린 사람들이 베드로의 집으로 몰려왔습니다. 영적으로 병이 든 사람입니다. 찾아오는 많은 사람들에게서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들을 고쳐주시는 사역들을 우리 예수님은 계속해서 이어가셨습니다. 이 짧은 팔 장에 기록된 고치시는 사역을 보면서 저는 예수님의 고치시는 능력이 몸을 고치는 것에 국한되지 않은 것을 깨달았습니다. 나병 환자의 경우는 몸만 고친 것이 아니라 누구도 원하지 않았던 스킨십을 직접 보여주시면서 그의 마음의 병도 고쳐주셨습니다.
백부장의 하인의 육체적인 질병도 고쳐주셨습니다. 그리고 귀신을 쫓아내시면서 영적인 질병도 고쳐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치유 사역은 육체의 영역에 국한된 것이 아닙니다. 인간의 모든 연약한 부분, 사람인 우리가 도, 도무지 우리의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영역에 모든 것을 고치시고 치유할 능력이 있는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태는 예수님께서 바로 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하나님이 보내신 분이라는 것을 구약을 통해 증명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팔 장 십칠 절입니다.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마태복음 팔 장 십칠 절은 이사야 오십삼 장 사 절 말씀을 그대로 인용한 구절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몸과 마음과 영적인 질병뿐만 아니라 우리의 연약한 모든 부분을 고치기 위해서 우리의 병을 친히 담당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연약한 병을 짊어지신 것의 클라이막스는 바로 십자가입니다. 죄라는 병은 너무나 치명적인 불치병입니다. 죄의 결과는 죽음뿐입니다. 이 병을 친히 짊어지시고 고쳐주시고 깨끗하게 치유해 주신 분이 우리 예수님입니다. 죄의 질병을 고치기 위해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아닙니다. 예수님, 말씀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가 낫겠나이다. 이렇게 말씀만으로 세상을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만으로 충분합니다. 네 믿음대로 되리라. 우리의 병을 짊어지신 예수님의 말씀은 우리의 믿음을 요구하십니다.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자녀들도 너무나 연약합니다. 우리 자녀들의 연약함을 우리 부모가 고칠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자녀들의 마음과 몸과 영적인 모든 연약함을 우리가 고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으며 부모로서 정말 무능함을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치유하시는 하나님, 여호와 라파 하나님 앞에 우리 자녀들의 연약함을 고백하며 맡겨드리는 사명을 가진 부모일 뿐입니다. 우리 자녀들의 육체뿐만 아니라 마음과 영의 문제와 삶의 모든 연약한 것까지 예수님께 가지고 나아오는 백부장과 같은 우리 영아부 부모님들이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함께 자녀를 위한 축복 기도문을 읽으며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정의 모든 연약함을 고쳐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가 마음의 상처를 입고 아파할 때 예수님이 따뜻하게 안아주시고 예수님의 보혈의 손으로 어루만져 치료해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가 질병으로 몸이 아플 때마다 여호와 라파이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시고 좋은 병원과 좋은 의료진을 만나는 복이 있게 하옵소서. 우리 자녀가 인생의 모든 연약한 문제를 예수님 앞에 가지고 나오는 믿음이 있게 하시고 내 믿음대로 되리라 응답받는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